안녕하십니까, 디낚TV 낚시공부방 시간입니다. 오늘은 갯바위 감성돔낚시 조과 높이는 비결 첫 번째 순서로 팀웍낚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께 도움 될 만한 내용을 정리해서 갯바위 감성돔낚시 조과 높이는 비결 시리즈를 틈나는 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갯바위 낚시를 가면 혼자보다는 2명 또는 3명이 함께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자 밑밥통을 하나씩 들고 내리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 밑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조과가 달라집니다. 밑밥은 조류를 잘 활용할 때 효과가 높아집니다. 조류를 타고 흘러간 밑밥이 대상어를 불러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주제인 팀웍 낚시의 핵심은 밑밥의 연속성입니다. 밑밥의 연속성, 이 말을 잘 기억하고 설명을 들으시면 더욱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우리가 갯바위에 내렸을 때 가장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조류는 옆으로 흐르는 조류입니다. 멀리 뻗어가거나 아니면 갯바위 쪽으로 흘러드는 조류는 곧불이나 독립여 같은 일부 지형에서만 나타나는 조류입니다. 대부분의 갯바위에서는 옆으로 조류가 흐르는 상황에서 낚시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갯바위에 내렸을 때 가장 흔하게 만날 수 있는 형태인 옆으로 긴 갯바위와 약간 만곡진 갯바위에 두 명이 내려서 낚시를 할 때 밑밥을 뿌리는 방법과 채비를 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왔다!
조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상황을 가정하고 팀웍 낚시를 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A자리와 B자리에 내린 사람이 제각각 낚시하는 상황을 그려봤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선택에 따라서 낚시를 하겠죠. A자리 낚시인은 평소처럼 조류 상류인 A 지점에 밑밥을 뿌리고 전방에 채비를 던져 1지점에서 정렬시켜서 밑밥이 바닥에 가라앉아 형성되는 입질 예상구역인 2지점부터 3지점까지 흘리면서 낚시를 합니다. 자연스럽죠. B자리 낚시인도 평소처럼 조류 상류인 B지점에 밑밥을 뿌리고 전방에 채비를 던져 4지점에서 정렬시켜서 밑밥이 바닥에 가라앉아 형성되는 입질 예상구역인 5지점부터 6지점까지 흘리면서 낚시를 합니다. 역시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밑밥은 서로 전혀 다른 지점에 가라앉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밑밥이 분산돼 집어 효과도 떨어집니다. 이번에는 팀웍 낚시를 하는 상황을 보겠습니다. A자리 낚시인은 평소처럼 조류 상류인 A지점에 밑밥을 뿌리고 전방에 채비를 던져 1지점에서 정렬시켜서 밑밥이 바닥에 가라앉아 형성되는 입질 예상구역인 2지점부터 3지점까지 흘립니다. 여기까지는 팀웍 낚시를 하지 않을 때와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팀웍 낚시를 하기 때문에 3지점을 지나 4지점, 5지점까지 흘려도 입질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팀웍 낚시를 하지 않을 때는 입질 예상구역을 벗어나기 때문에 공략할 가치가 없던 곳에서도 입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B자리 낚시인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흔히 아는 상식으로는 조류 상류에서는 낚시인이 밑밥을 잘 뿌려야 하류 쪽에 있는 낚시인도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다고 알고 있지만, 팀웍 낚시에서는 조류 하류 쪽인 B자리 낚시인의 밑밥이 더 큰 역할을 합니다. 물론 A자리 낚시인도 B자리 낚시인과 상의해서 서로 같은 범위를 공략할 수 있는 곳에 밑밥을 뿌리고 채비를 흘려야 합니다. 아무튼 B자리 낚시인은 조류 방향을 감안해서 A자리 낚시인이 뿌리는 밑밥이 흘러오는 곳에 밑밥을 뿌려야 합니다. 이때 앞서 살펴본 팀워크 낚시를 하지 않을 때에 비해 조금 더 조류 상류에 밑밥을 뿌릴 수도 있습니다. A자리와 B자리의 거리, 조류 속도, 수심 등에 따라 이 위치는 달라질 것입니다. B자리 낚시인은 A자리 낚시인이 뿌린 밑밥이 가라앉을 것으로 예상되는 범위 중 어느 한 곳인 B지점에 밑밥을 뿌리고 채비를 조금 더 멀리 던져 2지점과 3지점의 중간쯤에서 정렬시켜서 흘리면 A지점 낚시인이 뿌린 밑밥으로 인해 형성된 입질 예상구역에 속하는 3지점부터 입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신이 뿌린 밑밥으로 인해 형성된 입질 예상구역인 4지점부터 5지점까지 흘리면서도 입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A자리 낚시인이 뿌린 밑밥과 B자리 낚시인이 뿌린 밑밥이 연속성을 가지게 되면서 두 사람 모두 입질 예상구역이 크게 넓어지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만곡진 갯바위에 두 사람이 내려 낚시하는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만곡진 갯바위의 특성은 바깥쪽은 조류가 빠르고 안쪽은 느린 지류대가 흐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먼저 조류가 느린 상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류가 느릴 때는 만 안쪽을 흐르는 지류대의 조류 속도가 너무 느리거나 아예 흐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만 바깥쪽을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A자리 낚시인은 갯바위로부터 너무 멀지 않은 곳에 밑밥을 뿌리고 채비를 던지는 게 바람직합니다. 밑밥과 채비가 흘러가서 입질 예상구역에 도달했을 때는 만 안쪽 갯바위로부터 상당한 거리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멀리 밑밥과 채비를 투입하면 입질 가능성이 떨어지는 먼 곳으로 흘러가 버릴 수 있습니다. B자리 낚시인은 A자리 낚시인이 뿌린 밑밥이 흘러가서 가라앉는 입질 예상구역보다 조금 안쪽에 밑밥을 뿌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A자리 낚시인이 뿌린 밑밥으로 형성된 입질 예상구역보다 조금 안쪽으로 입질 예상구역이 형성되게 됩니다. 채비는 흘러가는 도중에 원줄의 간섭에 의해서 조류 방향보다 조금씩 갯바위 쪽으로 당겨지게 됩니다. 따라서 A 밑밥에 의한 입질 예상구역보다 B 밑밥에 의한 입질 예상구역이 조금 안쪽에 형성되는 게 A자리 낚시인이 입질받을 가능성을 더 높게 만들어줍니다. 다만 채비는 밑밥 투척 지점보다 조금 더 멀리 던지는 게 유리합니다. 조류 상류 방향으로 던져서 정렬된 상태로 A 밑밥에 의해 형성된 입질 예상구역으로 흘러들어오면 이 지점부터 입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낚시를 하면 A자리 낚시인은 평소 같으면 2지점부터 3지점까지에서만 입질을 기대할 수 있었는데 3지점을 지나 4지점까지 채비를 흘려도 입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B자리 낚시인도 평소 같으면 3지점까지 채비를 흘려야 비로소 입질을 기대할 수 있었지만 팀웍 낚시를 함으로써 2지점부터 입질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만곡진 갯바위에서 조류가 빠른 상황에서 팀웍 낚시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망 바깥쪽 조류가 빠를 때는 밑밥이 너무 멀리 떠내려가기 때문에 집어 효과를 사실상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망 안쪽을 흐르는 지류대를 공략하는 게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A자리 낚시인이 망 안쪽으로 흘러가는 지류대를 노리기 위해 갯바위 가까운 1지점에 밑밥을 뿌리고 채비는 그곳보다 조금 멀리 던져서 정렬시킨 다음에 입질 예상 지점인 2지점으로 흘려서 입질을 노릴 수 있습니다. 팀웍 낚시를 하지 않을 경우 3지점까지 채비를 흘린 후 찌를 회수해 다시 채비를 던지는 게 효율적입니다. 하지만 B자리 낚시인과 팀웍 낚시를 하면 3지점을 지나 4지점까지 채비를 흘려도 입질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B자리 낚시인은 A자리 낚시인이 뿌린 밑밥이 흘러들어 가라앉을 것으로 예상되는 2지점에 밑밥을 뿌리고 채비는 그것보다 조금 멀리 던져서 정렬된 상태로 2지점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서 흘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면 팀웍 낚시를 하지 않았다면 3지점부터 4지점까지만 입질을 기대할 수 있었던 것과 달리 A 밑밥에 의해 형성된 입질 예상구역인 2지점에서부터 입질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갯바위 감성돔낚시, 팀웍 낚시의 핵심은 밑밥의 연속성입니다. 바닥층에 가라앉은 밑밥에 의해 형성되는 감성돔의 입질 예상구역을 연결하면 A자리와 B자리 모두 평소보다 넓은 입질 예상구역을 공략할 수 있게 됩니다. 두 사람 모두 입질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갯바위 지형에 대해서만 설명했지만 다른 지형에서도 개념은 다 똑같습니다. 오늘 내용을 잘 이해하셨다면 충분히 적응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우에 따라 3명이 함께 갯바위에 내릴 수도 있는데 이때도 팀웍낚시 개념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디낚TV 낚시공부방 갯바위 감성돔낚시 조과 높이는 비결 1편 팀웍 낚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디낚TV 낚시공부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